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의 김대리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꿀매물 차량을 매입을 하러 나와 있습니다. 남양주에서 오늘 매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께 꿀매물이라고 지칭을 할 수 있을 만한 다른 차량들과는 좀 특별한 장점을 갖고 있는 좀 그런 차량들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매입할 차량은요, 비엠더블유사의 X6 쿠페형 에스유브이죠. 신차가 약 일억 천오백만 원에 등급 좋은 놈으로다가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신형으로 좀 바뀌게 된 그런 사양들까지 좀 만나보실 수가 있고, 사십 디 차량이기 때문에 부족했던 출력을 보완을 하면서 옵션은 더 많이 챙겨 가시면서 연비는 삼십 디보다 더 좋은 요런 사양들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신차로 구매하신 고객님이랑 거래를 할 예정이고, 보험 이력 한 건에 구십육만 원 끝인 정말 신차급 이력을 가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고요. 비엠더블유의 비에스아이라는 소모품 무상교환 요 서비스까지 연장을 하셔서 센터 관리만 해오시던 차량이고, 오늘까지도 센터 관리를 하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모품 잔유량도 다 너무 좋아요. 타이어까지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구매해 가시면 손보실 게 없는 그런 깔끔한 이력에 너무 좋은 관리 상태를 가진 차량으로 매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차량을 한번 만나보러 가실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매입할 차량 이 BMW X6인데요. 일단은 외관 바디 색상 컬러 자체가 G 색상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쉬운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 정말 괜찮을카에서는 일 차 검증으로는 제가 성능 기록부를 토대로 만든 서류를 통해서 차량 검차를 할 내용이고요. 뭐 엔진 미션 상태부터 뭐 누유누수, 그리고 외판에 상품화 필요한 부분들, 실내에 상품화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옵션은 작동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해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차 검증으로는 저희가 비용을 지출을 해서 성능 점검장에 의뢰를 하기 때문에 의견이 서로 동일한지 정말 문제가 없는 차량인지 한 번 더 검증을 받게 되고 성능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자, 삼 차 검증으로는 광고 플랫폼의 진단보증 서비스나 혹은 제가 이제 유튜브로 촬영을 하면서 판매 영상을 할 때 한 번 더 검차를 하게 되죠. 출고 후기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따로 공업사에 가서 리프트까지도 띄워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출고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차량 내용을 살펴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관 다 살펴봤는데요. 일단 외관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딱히 상품화가 필요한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여기 지금 아파트 주차장 보니까 주차장 공간이 되게 넓어요. 차도 되게 뜨문뜨문 있는 걸 보니까 문콕도 없더라고요. 좀 넓은 주차장에서 쓰신 만큼 좀 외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사십 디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후륜에 공기주머니라고 해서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후륜에 차고가 뜨는 거, 이게 주저앉으면 이제 그 에어 스프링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너무 깔끔해요. 정말 차고가 굉장히 높게 잘 올라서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엎드려서 좀 이렇게 봤는데 하체 부식이나 이런 부식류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깔끔합니다. 일단 서비스 센터 관리를 계속 꾸준하게 받았던 차량이니만큼 타이어부터 소모품 잔여량도 너무 좋고요. 브레이크 패드 이런 거 확인해 봤을 때 잔여량이 꽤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 확인해 볼 거고, 타이어는 이십이 년도에 교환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꿀매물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외판 부위 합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검차도 끝마쳤는데요. 일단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판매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X5 식스 같은 경우는 운전석 사이드에 찢어짐 이런 부분들도 고질병으로 좀 갖고 있는 편인데 이 차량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뭐 ambient light 이런 부분들도 다 너무 좋고, 일단 보험 이력이 구십육만 원 한 건짜리가 있었는데 역시 단순 도색 정도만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laughs> 여기 필러 살펴보는 이 고무 몰딩을 뜬데 안 뜯겨요. 진짜 안간힘을 써도 뜯기지가 않을 정도이기 때문에 요게 다른 영상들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이렇게 수리를 하거나 아니면 좀 예를 들어 뭐 블랙박스 우리 배선 작업하거나 요런 거 할 때 좀 이렇게 뜯고 다시 닫고 뜯고 닫고 하다 보면 헐렁해져서 되게 잘 뜯기는데 건드린 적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오염도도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엔진룸 검차 끝마쳤는데요. 앞쪽에서도 교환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요 X five 식스 제가 말씀드렸지만 누유누수 고질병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조금 잘 살펴봐야 되는데 오늘 차량 누유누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일단 성능 점검을 통해서 이 차 검증으로 넘어가야 조금 더 정확한 진단이 되겠지만 제가 지금 진단을 했을 때는 누유누수가 없기 때문에 성능 점검 올량으로 이어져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구매하셨을 때 모든 항목에 대한 보증까지 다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 디젤 육 기통이잖아요. 정숙성이나 진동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실제로 정숙성도 굉장히 좋고요. 지하주차장이라 소리가 울리는 걸 감안을 하더라도 울리는 소리 자체가 적습니다. 대화가 일상적으로 될 정도로 굉장히 작은 편이고요. 진동도 굉장히 좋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도 좋은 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시운전까지 차주분께 동의를 얻어서 다녀올 예정이고요. 뭐 이 차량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만큼 뭐 고스트 도어 이런 부분도 잘 정상 작동되고, 안쪽에서는 이제 열선, 통풍, 그리고 헤드업 뭐 이런 부분들 잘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BMW를 구매하거나 판매할 때 꼭 필요한 내 차량 정보 탭에 들어가서 확인까지 해볼 예정입니다. 시운전까지 한번 다녀오도록 할게요. 네, 시운전까지 정상적으로 끝마쳤습니다. 일단 안쪽에서 작동돼야 될 옵션들은 전부 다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승차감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하체 잡음 없이 굉장히 깔끔한 주행 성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력이나 이런 부분도 삼십디보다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런지 쭉쭉 잘 치고 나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내 차량 정보를 확인을 해봤는데 브레이크 패드 잔유량도 만 킬로, 삼만 킬로로 꽤 남아있는 편이고요. 엔진 오일은 이번 달에 교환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께서 엔진 오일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잔유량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검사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경고등 없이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이러면 제가 감가를 못 하겠는데요. <laughs> 예, 감가를 해야 되는데 감가를 할 게 딱히 없어가지고 차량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고객님께 한번 설명을 드리고 계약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이랑 계약까지 정상적으로 끝마쳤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매입할 때 감가를 제가 안 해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안 해도 될 차량을 골라서 선별을 해서 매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 소비자분들께서도 내 차량을 판매를 할 때 외판의 기스, 뭐 실내 찢어짐, 뭐 오염 갖가지 이유로 감가를 많이 조율이 되셨을 겁니다. 그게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력들도 깔끔할 뿐더러 그리고 이런 소모품 관리 상태가 좋다라거나 아니면 어떤 드레스업, 튜닝 뭐 아니면 추가 옵션이 좋거나 이런 특별한 장점들이 있는 차량들만 선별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 고객님들이 기재해 놓으신 내용이랑 별반 다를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감가를 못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판매를 할 때 아, 애당초에 관리가 잘 돼 있던 차량을 우리가 상품화를 해서 판매를 하니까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투명하게 하기 때문에 감가할 부분들은 말씀을 드려서 조율을 하고요. 감가를 이렇게 할 게 없다면 감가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계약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천십칠 년식의 BMW X6 사십디 차량 매입 만나보셨는데요. 삼십디보다 출력은 좋으면서 연비는 더 좋고 옵션까지 챙길 수 있는 등급으로 매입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전자계기판 탑재가 된 십육 년 후경 모델 중에서도 신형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 사십디는 외관에 M 범퍼, M 스타일까지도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도 제가 한번 같이 체크를 했고요. 이력까지도 너무 깔끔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판매 영상으로 빨리 뵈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품화를 꼼꼼히 잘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판매 영상으로 찾아뵀을 때 차 깨끗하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서 좋은 영상, 좋은 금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으로 앞으로도 이렇게 매입 후기, 출고 후기 많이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을카가 어떤 업체인지 한번 살펴보시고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